오하, 안녕하세요, 오잉입니다. 자, 지금 브롤스타즈가 브롤로인 테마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 브롤로인 스킨 중에서 첫 번째로 나온 스킨은 바로 이 부엉부엉 쉘리인데요. 근데 이 부엉부엉 쉘리가 마녀 쉘리를 가지고 있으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이건 못 참지. 그리고 이 할인은 지금 이 기간에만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그 이후에는 백구십구 보석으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녀 쉘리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근데 제가 지금 보석이 부족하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 후.
자, 보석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석을 충전했습니다. 보석 충전 완료. 자, 그러면 바로 마녀 쉘리의 새로운 스킨 부엉부엉 쉘리 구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반값 할인. 이렇게 해서 부엉부엉 쉘리를 얻었고요. 프로필 아이콘과 스프레이, 핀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써봐야겠죠? 한번 마녀 쉘리 이펙트부터 봅시다. 먼저 마녀 쉘리 이펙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새로운 것들은 이제 원조를 못 이긴다는 말이 있는데 원조부터 한번 볼게요. 이게 고양이 발인가요? 이펙트가? 이게 뭐지? 정작 마녀 쉘리 이펙트는 자세히 보지 않았어. 거품? 침? <laughs> 이런 게 나오고 궁극기를 쏘면 고양이 이펙트가 나와요. 원조 스킨에는. 원조 스킨에는 이런 이펙트라는 거. 독극물, 그럴 수도 있겠네요. 독극물. 자, 그리고 이번에 나온 부엉부엉 쉘리를 한번 볼게요. 어, 잠시만. <laughs> 부엉부엉 쉘리 이미지가 왜 이렇게 돼 있어? 요런 느낌? 색깔 차이는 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조금 더 어두워졌죠? 자, 부엉부엉 쉘리 이펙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 부엉이 눈을 쏘는데? 부엉이 눈 같은 게 나가죠? 궁극기 이펙트도 한번 볼게요. 오, 부엉부엉 쉘리 스킨 이름에 맞게 부엉이가 나가요. 스킨 이펙트에.
요런 느낌? 역시 원조가 좋네요. 원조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자, 그러면 오늘 이 부엉부엉 쉘리로 솔로 showdown 일 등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애니메이션 부분에서는 부엉부엉 쉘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 마녀 쉘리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로비에서 이제 부엉부엉 쉘리는 빗자루를 타고 있는 이런 느낌? 아, 그 전에 핀하고 스프레이도 바로 장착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바로 솔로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밍밍이 미션 걸어주셨어요. 이번 판 일 등 오천 원. 아, 오케이, 오케이. 일 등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쉘리도 있는데, 아, 부엉부엉 쉘리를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신스킨 버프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일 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다이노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이번 판 십 등 천 원. 아, 일단 오케이. 근데 십 등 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아, 못 본 거예요, 여러분들. 못 본 거야, 못 본 거야. 안정빵으로 십 등에서 천 원을 얻냐, 아니면 일 등에서 만 원, 아, 오천 원을 얻냐, 이건데. 어, 아! 잠시만, 구 등이잖아. 와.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 신규 스킨 리뷰에는 꼭 이게 있어야죠. 패배 모션 여러분들 궁금하셨을 것 같아서 일부러 패배 모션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부엉부엉 쉘리의 패배 모션은 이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패배 모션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주, 죽었지. 음, 조금 더 빨리 죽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느낌이다, 패배 모션은. 이제 승리 모션 보여드려야 되죠? 승리 모션? 승리 모션 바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구 등을 하지? 승리 모션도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저리가, 아, 팔 등 놓쳤고, 음, 또 여기서 칠 등 하면 안 되니까 도망가 줍시다. 일단 인게임에서 보면은 기존 마녀 쉘리보다 더 어두운 느낌이에요. 색깔이, 외형이 더 어둡다 보니까 색깔이 완전 달라가지고 약간 다른 스킨처럼 보일 수도 있겠는데?
잠시만, 이, 이, 이걸 봤네? 그러니까 어두운 맵에서는 보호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잠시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어. 패배 모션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 요런 느낌. 아까 자세히 못 봐가지고 패배 모션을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진짜, 진짜 제대로 승리 모션 보여드릴게요, 바로. 라고 하자마자 에이아이가 걸려버렸네요. 음. 이번 판 미션 걸어주실 분? 이번 판 미션 아무, 아무것도 없나요? <laughs> 자, 바로 일 등 해가지고 승리 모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잠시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판은 일 등 하면서 승리 애니메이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 자, 하지만 여기서 전설이 뜨면, 자, 여기서 전설이 뜨면 기분이 좋아진다. 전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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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이 안 뜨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녀실리를 리메이크해서 나온 첫 번째 한정판 스킨 부엉부엉 쉘리를 리뷰해보았는데요. 일단은 색감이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기존의 마녀 쉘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반값을 할인해준다는 점에서 괜찮아, 괜찮은 스킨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바.